아침 단상. 나에게는 스스로 세운 신앙의 율법적 규율들이 있다. 그 규율들을 나는 매일매일 부단히 지켜 행한다. 그러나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할 때 나는 스스로 자책하기에 이른다. 사실 나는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는 무지하고 죄된 존재이다. 스스로 세운 규율들을 지키고 그것으로 신앙의 안위를 삼으려 한 내 모습이 율법을 지켜 행한 바리새인들과 무엇이 다를까? 오히려 그 율법 지킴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구원에서 탈락한 자가 된다. 사실 스스로 율법들을 지킬 수 없는 존재임이 탄로나고 그것으로 죄된 실존이 되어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자가 은혜로운 자이다. 그러기에 나는 오늘도 내 스스로 세운 신앙의 규율들을 부단히 지켜 행할 것이다. 그러나 그것으로 신앙의 안위를 삼지 않고 그 율법 아래 놓인 자신의 실존을 통해서, 그 비참함을 통해서, 그 나약함과 연약함을 통해서 그 삶을 은혜로 이끌어 가시는 주님만을 바라볼 것이다.